전국에 계신 맞볼이들 안녕하세요. 맛있는볼링 유재호 프로입니다. 자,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볼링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볼링화? 아대? 아니죠. 바로 볼링공입니다. 레인에서 굴러가면서 핀에 직접적인 타격을 주는 건 볼링공밖에 없죠. 그 공에서도 코어가 중요하냐, 외피가 중요하냐, 갑론을박이 참 많은데요. 오늘은 코어의 위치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바로 핀의 위치입니다. 프로샵을 방문하시는 많은 볼러분들이 핀의 위치에 대해서 항상 궁금해 하시는데, 오늘은 대표적인 핀 위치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크게 5가지의 핀 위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PAP에 가까운 핀 위치입니다. 노란색 원이 그려진 위치인데, 이 위치에서는 훅 반응이 빠르고 포켓의 진입이 부드러운 것이 특징이에요. 두 번째로 PAP에서 조금 더 떨어진 핀의 위치인데요. 이 위치에서는 skid가 좀 더 일어나고요. 백핸드 리액션이 조금 더 많고 볼을 공격적으로 만들어줍니다. 대략 PAP에서의 위치는 4인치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 레버리지 포지션이라고 하는 3과 8분의 3 위치입니다. 이 핀 포지션의 특징은 track flare가 제일 크게 나타납니다. 볼링볼이 핀으로 향해 가면서 생기는 기름띠의 개수가 가장 많아지고 넓어진다는 뜻이에요. 그게 무슨 의미냐 하면 볼이 핀으로 향하면서 새로운 깨끗한 표면을 항상 만나기 때문에 기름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향상된다는 뜻이고, 그것은 곧 훅의 크기가 제일 크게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핀의 위치입니다. 자, 네 번째로는 중약지 위에 브릿지에 있는 핀 포지션인데요. 대략적으로 PAP에서의 위치는 4와 2분의 1에서 5인치 사이가 되게 돼요. 이 포지션의 특징은 훅을 지연시켜서요, 강력한 백핸드 입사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예전에 reactive 초기 때는 저 핀 위치를 skid가 많이 나온다고 말하고 잘 사용을 안 했거든요. 그런데 현재 외피와 코어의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서 요즘은 이 위치에서도 적당한 skid와 백핸드가 나와서요, 가장 인기 있는 국민 지공이라고도 불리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로 핀이 중약지 아래에 있는 핀 포지션입니다. 핀 다운이라고 하죠. 이 핀 포지션은 PAP에서의 위치는 대략 4와 2분의 1 정도 되는데요. 핀이 약지 아래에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릴리즈 시에 코어의 반응이 빨리 시작되기 때문에 미드 레인부터 볼이 빨리 반응하려고 하여서 부드러운 백핸드가 만들어집니다.
자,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핀의 위치에 따른 볼링볼의 움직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볼러의 스피드나 레인 상태, 또 볼링볼의 외피 재료에 따라서 볼 반응이 달라질 수 있기도 하고, 그것은 경험을 해봐야 되는 것이니 우리 맞보리 여러분들도 다양한 핀 위치의 볼링볼을 구입해서 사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